It's King. 와, 잡았다. 봤어? 어? 여기 어디야? 지하야? 응? 여기 리저브 맞아? 어! 여기는 여기는 아, 이거 재미가 없네. 기다리니까. 근데 권총으로 뭘 하냐고. 이렇게밖에 못 죽이는 걸. 허허. 인내심에 한계가 오는데? 못 참겠어. 갈래. 파밍이라도 하고 갈까? 좋은 거 줄지도 모르잖아? 안 줘요? 나 여기 처음 와봐. 퀸. It's Queen. 와, 잡았다. 봤어? 실력이야. 보통 듀오로 오지 않나 얘네? 소리 난다. 어, 씨발. 아, 그래도 한 명 잡았다. 그래도 한 명 잡았어, 권총으로. <laughs> 벌써 여기 싸웠어? 안녕? 나이스.
또 오겠지? 약기런 자식들. 아, 삼십팔이야. 야, 권총을 들고 와야지 나처럼. 알겠니? 어차피 나 여기 일 킬 한 걸로 만족해요. 하지만 이 자식들 또 온다는 거. 분명히 오잖아 여기. 여기 안 오면은 바보 아니야? 리저브 하는데? 여기서 죽은 척하고 있어. 존버 제대로 하면 퀘스트 한 방에 끝난다. 칼 개커. 여기서 존버하자. 일로 뛰어내리나? 보통 어딜로 오지? 여길로 오네. 가운데로. 맞다. 왔지? <laughs> 와라 씨, 여기 안, 오, 안 올 리가 없잖아. 무조건 오잖아. My God, 어디야? 문 열고 오진 않잖아 여기를. 어? 오, 야! 야, 돼지 아니야 이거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야, 개돼지야 이거. 레벨 육인데 아이템 개좋아. 근데 나 죽었지? 좋은 거라도 한번 껴보자. 레벨 육밖에 안 돼. 어차피 살아나갈 수가 없어. 봤지? 실력 봤지?
싱겁다니까 이제 게임이. 아.